우리 계속할 거예요. 평생이 걸린다 해도요.
아, 반갑습니다. 예.
에이.
아, 오늘은 예, 라디유님과의 우결 천일을 맞아서 그동안 있었던 일이 뭐가 있었나 이야기를 나누고자 이렇게 라디유님을 좀 초청을 드렸습니다.
어.
사실 저번 영상이 예, 라디유님하고 저하고 특집 영상을 다룰 예정이었는데 아, 라디유님이 오시질 않으셨었어요.
아니 잠깐만. 아니 내가 안 온 게 아니라 야 안 된다고 말을 했잖아.
아, 반갑습니다. 예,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을 모으게 된 거는 아, 녹화 이전에 저희가 사전 설명을 드렸듯이 원래는 오늘 녹화가 여러분들과 하는 것이 아니라 라디유님과 녹화를 해서 보시고 들어오셨던 그 썸네일을 재현한 그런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기획에 이제 문제가 있다면은 아, 정작 라디유가 지금 연락이 안 됩니다.
라디유님이 펑크 낸 거잖아요?
펑크라고 하기 애매한 게 하나 있어요.
어떤 거죠?
제가 오늘 녹화한다고 이야기를 안 했어요.
아니 이 사람아.
<laughs> 저도 물어보고 알았어요, 방금 전에.
아니.
아, 니 때문에 나만 욕 먹었잖아.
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우결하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나 이거를 좀 돌아보는 걸로 저희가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요. 같이 보시면서 이야기를 좀 나누면 되겠습니다.
야.
그 앞에 있는 화면 봐주시면 되거든요.
아, 예, 틀어주세요. 응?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?
아무것도 한 게 없었어요. <laughs> 저는 우결 관련 한 번도 올린 적이 없어요.
뭐야? 야, 그럼 돌아볼 게 없잖아. 야, 돌아볼 게 없잖아.
아, 지금 문제가 뭘 돌아봐야 되나 알맹이가 없어서 한 게 없습니다, 솔직한 말로.
뭘 돌아?
거기에 좀 문제가 있는데, 아, 그래서 제 영상에 올라갔던 것 중에 같이 했던 것 중에 뭐 떠오르는 게 좀 있으신지.
<laughs> 아,
그 정 이야기하다가 안 되잖아. 그럼 방법이 하나 있어.
뭔데?
어저께 그 회의했던 양반들 다시 불러와서 오늘 영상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고 회의하는 수가 있어.
<laughs> 뭔 소리야?
아, 어제가 영상이 그거였죠. 영상을 뽑아야 되는데 영상에 주인공이 없다.
에이.
오늘도 주인공이 없는 건 똑같아요. 그나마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다행인 거는 썸네일은 미리 좀 있다. 그래서 이걸 기반으로 그냥 끼워 맞춰서 만들면 되긴 해요.
아, 뭐야 진짜? 왜 먼저 뽑는 거야 대체?
아, 그래서 예, 지금까지 우결 관련해서 예, 라디유님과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라디유님은 오늘 이야기 나누면서 좀 어떠셨는지.
어, 한 천일 뒤에 생각해보자. 생각할 시간을 줘.
아, 그러면 다음 천일 뒤에 이야기를 계속 나눠보는 걸로.
예.
내가 볼 땐 그거 하기 전에 늙어 죽는 게 빠르겠다.
<laughs>
혹시 오늘 썸네일 뭔지 보셨나요?
아니요. 아, 그러게요. 뭔데요?
그 영상이 올라가면 보는 게 나을걸?
아, 뭔데?
그러면 예, 지금까지 예, 라디유님과 이야기를 나눠봤고요.
뭐예요? 아이, 뭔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?
아, 다음 우결 관련 이야기는 다시 한번 천일 뒤에 나누는 걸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? 보여줘! 뭐야!
감사합니다.